네. 배울 노래, 우리가 배울 노래는요, 빠른 찬양 기뻐하며 왕께 노래 부르리. 네, 기뻐하며, 이거는 우리 패턴 8번 1, 2, 3, 1, 2, 쿵, 딱, 쿵. 1, 2, 3, 1, 2, 쿵, 딱, 쿵. 1, 2, 3, 1, 2, 쿵, 딱, 쿵. 해볼게요. 중간에 리듬이 조금 바뀌는데요. 거기도 해볼까요? 앞에는 1, 2, 3, 1, 2, 쿵, 딱, 쿵. 여기 첫 번째 리듬. 두 번째 1, 5, 8, 1, 2, 3, 1, 2, 3, 1, 2. 오른손은 1, 2, 3, 1, 2, 3, 1, 2. 왼손 1, 5, 8. 대신에 오른손을 좀 자리 바꿔줄 거예요. 이렇게 1, 2, 3, 1, 2, 3, 1, 2. 이렇게 중간에 이런 리듬이 나옵니다. 기뻐하며 해볼게요. 1, 2, 3, 1, 2, 쿵, 딱, 쿵. 1, 2, 3, 1, 2, 쿵, 딱, 쿵. 1, 2, 3, 1, 2, 1, 2, 3, 1, 2. 눕혀 할래. 그 다음에 루야, 루야, 부르리. C에서 A 마이너 갈 때 C, 베이스 하나씩 내려갈 거고요. 그래서 오른손 코드는 C, B 마이너가 아니라 C, G, G에 포함된 B를 친 거예요. 루야 부르리 빰빰 쉬고 빰빰 주님, 주님은 안 치는 거예요. 주님 아 앞에 쿵딱쿵 1, 2, 3, 1, 2 쿵딱쿵. 네, B고 베이스는 왼손은 F sharp, E 마이너 2 쿵딱쿵 1, 2, 3, 1, 2 쿵딱쿵. 우리 주님과 함께. 네, 여기 볼게요. 마이너 7이 나와요. 마이너는 7이 안 써있어도 다 그냥 7으로 치셔야지 화음이 더 풍성해져요. 여기는. 여기에서 하나 더 집어넣은 거, 7을. 그러면 얘는 왼손이 이걸 칠 거고 오른손을 D 치면 돼요. 이렇게. B 마이너 7, D 누르는 거예요. D. E 마이너 7은 솔부터 해서 이렇게 치면 돼요. 솔. 네. 우리 주님과 함께 기뻐하며 기뻐하리라. 1, 2, 3, 1, 2, D sus 4, 쿵, 딱, 쿵. 마지막에는 D sus 4를 항상 3음으로 해결. 기뻐하리라, 기뻐하리라. 1, 2, 3, 1, 2, 쿵, 딱, 쿵, 빰, 빰. 네. 여기 G가 계속 연결되죠? 1도가 많이 나올 때, 계속 나올 때 1도, 4도, 1도. 1도, 4도, 1도 많이 꾸며주세요. 빰, 빰. 됐죠? 그 다음에 나의 창조자. G# diminish 7, diminish 7이 어렵죠? G# diminish는 샵을 먼저 빼고 7을 먼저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7, 거기다가 더하기 G샵을 올려주세요. 이렇게. 그러면 G# diminish가 돼요. 만약에 C# diminish다. 그럼 C 샵 빼고 먼저 플랫 C7 만들고 그 다음에 앞에 거 근음 올려주면 C# diminish 이렇게 되는 거예요. 7 만들고 하나 올린다. C# diminish. 나의 창조자, 나의 창조, 거기 두 박자 그냥 나의 창조. 다시 그 앞에부터 해볼게요. 빰빰 나의 창조, 나의 창조자. 그 다음 여기서부터 아까 두 번째 리듬 빰 빰 빰 1 2 3 1 2 3 1 2 1 2 3 1 2 3 1 2. 왼손은 1 5 8. 네. 근데 그냥 여기서 안 치고 이 멜로디를 한번 볼게요. 레가 있죠, 레. 레에서 이제 C를 만드는데 레, 도 이렇게 칠 거야. 빰, 둘, 나의 창조자 레, 도 나의 구원 딴, 딴, 딴 구원 원자. 여기도 도시 G인데 도시라 도. 네, 이런 거는 top note를 그냥 만들으셔야 돼요. 만들기가 아직 어려우시면 그냥 이렇게 좀 자리 옮겨도 되고. 라를 왜 쳤냐면 솔로 가려고 치는 거예요 지금. 도시 라 솔 솔 라 시 이런 거 꾸미면 솔 라 시 나의 예수님 시 라 시 도 도 도 도 시 빰빰 나의 치료 빰빰 G# diminish 나의 치료 또 아까랑 똑같아요. 왼손도 1 5 8만 안 하고 2 5 3 해도 되고.
나의 선한 따, 아, 아, 따, 아, 딴, 딴. 그 다음에 목자. 거기서 다시 처음 패턴. 1, 2, 3, 1, 2, 3, 1, 2, 3, 1, 2, 쿵, 따, 쿵. 나의 선한, 나의 선한 목자 되신 주 예수 나의 네, A 마이너 7이라서 오른손은 C 쳤어요. C, C는데 이렇게 올라갈 거 이렇게 1, 2, 3, 1, 2, 쿵, 따, 쿵. 1, 2, 3, 1, 2, 쿵. 마지막에 한 번 더 올라가고, 그 다음에 빰, 빰, 하리, 주, 찬양하 뒤시고, 그 다음에 1, 2, 3, 1, 2, 3, 1, 2, 3, 1, 2, 쿵, 따, 쿵. 여기는 빰, 빰, 빰. 아까는 계속 빰, 빰 했는데 쪽에서 빰, 빰, 빰. 네, 처음부터 속도를 조금 내볼게요. 이보다 하나, 둘, 셋, 넷. 1, 2, 3, 1, 2, 쿵, 따, 쿵. 노래 부르리. 3, 1, 2, 쿵, 따, 쿵. 1, 2, 3, 1, 2, 쿵, 따, 쿵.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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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주님 앞에 나와 찬양 드리며 1, 2, 3, 1, 2, 쿵, 따, 쿵. 1, 2, 3, 1, 2, 3. 빰, 빰. 나의 창조자, 나의 구원자, 찬양합니다. 나의 치료자. 다시 처음 패턴. 쿵, 따, 쿵. 다시 올라가고 빰, 빰. 1, 2, 3, 1, 2, 쿵, 따, 쿵, 빰, 빰, 빰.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